자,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 지났는데 좀 전에 내가 문을 한번 열었어요. 밖에 온도계 올려놓는다고 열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경남 하동 금남면인데 오늘 금남면 날씨가 온도가 영하 오 도더라고요. 영하 오 도인데 지금 아까 문 한번 열고 한 삼십 분 정도 지금 켰는데 어, 십팔 점 팔 도까지 올라왔어요. 십팔 점 팔 도. 저쪽도 십팔 점 팔 도. 여기 공기순환을 시키려고 어, 라디에이터에 그 달려있던 어, 그 팬입니다. 어, 팬 저쪽에 필요 없어가지고 팬 원래 여기 붙으셨는데 지금 필요 없어가지고 <laughs> 천장에 달았습니다. 공기순환 하려고. 이것도 지금 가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 일산화탄소 감지기 한번 봐볼게요. 아, 아직도 영이죠. 예, 일산화탄소는 양쪽의 문을 조금 전에 한 일 센티미터 양쪽을 열어놨습니다. 그 정도 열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일산화탄소는 검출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한번 더 보고 영상 찍, 찍어 보겠습니다. 아, 시간이 거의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지났어요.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온도는 십구 점 이 도. 자, 여기는 십구 점 일 도. 거의 뭐 십구 점 일 도라 보면 되겠네요. 어, 바닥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불을 낮췄어요. 아, 바닥이 엄청 뜨겁네요. 자, 일산화탄소 감지기 한번 봐볼게요. 자, 제로죠. 아직도 제로입니다. 뭐 일산화탄소에 대한 걱정은 거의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항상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또 한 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으로 봐서는 바닥이 너무 뜨거우니까 공기를 더 못 데우겠어요. 바닥이 온도가 그새 영 점 일 도씩 올라왔어요. 여기 보면은 올라갔는데, 아, 바닥이 뜨겁네. 완전 찜질방 수준이네 지금 여기. 어, 사람 따라서 바닥이 따뜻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공기가 따뜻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나중에 저기 동파이프를 말아 가지고 안으로 넣으면은 바닥이 따뜻해요.
바닥이 뜨거운 게 싫은 사람들은 어, 난로 윗부분, 여기 윗부분 여기다가 동파이프를 말아 가지고 올려놓으면은 어, 공기가 좀 많이 데워지고 바닥은 온도가 뭐 좀 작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런 건 다음에 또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 계속 한번 더 봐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간 한 삼십 분 좀 더 지났어요. 삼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자, 실온도 이십 점 이 도 쭉 볼게요. 여기는 십구 점 칠 도. 아, 바닥은 막 아이고 막 뜨끈뜨끈합니다. 막 노곤노곤 해가지고 잠이 옵니다. 어, 여기 이제 커피 끓여보려고 물 올려놨습니다. 아까는 처음에 아까 올렸었는데 그때 끓여가지고 내려놨거든요. 그리고 자, 일산화탄소 경보기 한번 봐볼게요. 자, 영이죠. 네. 일산화탄소는 그렇게 많이 검출되지 않, 않고 있습니다. 아, 일단 시간이 늦어가지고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결과 한번 더 봐볼게요. 지금 한 시작한 지 한 일곱 시간 조금 넘었네요. 새벽에 바닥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온도를 많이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공기 온도가 좀 떨어졌어요. 공기 온도 많이 올라갈 때는 이십, 이십 도까지, 이십 도 조금 넘었어요. 넘었는데 바닥이 뜨거워가지고 지금 바닥 때문에 낮췄습니다. 근데 이, 이 정도 온도 같으면 잘만합니다. 딱 좋아요. 이 정도 같으면. 반대편도 십칠 도. 그 다음에 보자. 일산화, 일산화탄소 경보기 영입니다. 아, 일산화탄소는 거의 뭐 밤새도 영으로 나옵니다. 아, 한 일곱 시간 탔는데 아직도 가스는 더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저게 몇 시간 타는지 한번 봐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침에 모닝커피 하나 찼습니다. 커피 끓이기가 충분히 됩니다. 라면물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끓이고, 화력을 올리면은 뭐 냄비에 라면 앞에는 끓여 먹거든요. 그것도 충분히 됩니다. 자, 아직 가스는 조금 남아 있어요. 거의 다 탄 것 같긴 한데, 어, 지금 보면은 지금 한 열 시간 탔어요. 열 시간. 열 시간 정도 지금 부탄가스 세 개 가지고 지금 어, 난방을 했습니다. 뭐 안 온도는 지금 낮으니까 뭐 십팔 도, 뭐 이쪽에는 십칠 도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자, 일산화탄소는 계속 영입니다. 문 보시면 한 이 정도, 이 정도 지어놨어요. 일 센티미터 양쪽으로. 자, 여기도 보면은 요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지어놨습니다. 어, 물론 뭐 차 안에서 이렇게 화기를 다룬다는 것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 뭐 이렇게 난방하는 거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는 걸 알겠습니다. 근데 뭐 이런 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저는 벌써 이 차 테스트인데 두 번을 잠을 잡았어요. 상당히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왜냐면은 바닥이 너무 뜨거워요. 거의 찜질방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바닥이 너무 뜨거우니까 불을 줄여 가지고 실내 공기가 조금 온도가 낮아져요. 근데 뭐 한 십칠 도, 십팔 도 이 정도면 딱 좋은 온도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장점은 이 배터리가 거의 뭐 필요 없어요. 쓰는 배터리 보면은 제가 사용하는 배터리 여기 보이죠? 이거 <clears throat> 로모스, 이거 로모스 건데 육만 밀리암페어. 요거 하나 있으면은 펌프만 돌리면 되거든요. 워터 펌프. 그거 한 오 볼트 정도 내가 돌리거든요. 그러면은 뭐 일주일 넘게 써요. 일주일 넘게 쓰고, 그다음 소음이 없잖아요. 소음이 소음이 일단 없어요. 무시동이 좋긴 좋은데 아 너무 시끄러워요. 술 먹고 자다가도 아 시끄러워 깨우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음이 거의 없다 보면 돼요. 가스 타는 소리, 그 소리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스 타는 소리. 뭐 그 정도 소음은 진짜 조용한 겁니다. 배터리 보시면은 이거 삼백 암페어 배터리인데 어, 보십시오. 지금 뭐 구십팔 퍼센트 남았어요. 이게 이거 조명이 있는데 이 조명이 <laughs> 전기를 엄청 먹더라고. 지금 켜놨는데 보이시죠? 영 점 칠팔 암페어 먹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엄청나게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뭐 이거 팬 두 개 돌린 거예요. 팬 안 돌려도 되겠더라고. 해보니까 팬 안 돌려도 돼. 어제는 침낭 없이 잤습니다. 침낭 없이 그냥 이불만 덮고, 그것도 이불도 큰 이불 말고 여기 원래 무릎 담요 하나 있었는데 그거 하나 덮고 잤습니다. 아주 편하게 잘 잤습니다.
이 시-, 차박 시스템에 대해서 뭐 호불호는 있겠지만은 안전만 좀 주, 주의해서 한다면은 아주 가성비도 좋고 난방도 잘 되고 바닥 난방, 뭐 공기 난방 아주 좋습니다. 이 일산화탄소, 저는 한 개만, 일산화탄소 경보기 저는 한 개만 가지고 있는데 보통 한 두 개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요거 한 두 개 가지고 있고, 뭐 양쪽 문 조금씩 열어두고, 문을 너무 많이 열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열면은 이게 이 데워진 공기가 너무 빠져나가 보니까 약간 춥더라고요. 근데 일산화탄소 경보기 좀 좋은 거 있잖아요. 한 개 사고 저렴한 것도 있어요. 그거 또 하나 사고 이러면 되겠더라고. 앞으로 겨울 차박 난방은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 물통에다가 제가 이제 말아놓은 코일이 있거든요. 이걸 넣어 가지고 물을 순환하면은 이게 데워지더라고요. 이 정도 바닥 난방 능력 같으면은 충분히 데워고 낫겠어요. 아침에 뭐 너무 뜨거워서 못 쓴다는 그 말 나올 정도 데워질 것 같아요. 어, 많이 해결된 거죠. 음, 스텔스 차박 하기엔 지금 딱 좋은 난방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저게요. 그리고 여기 난주 물도 데우고, 이 수전 제가 지금 만들 거예요, 다이소에서요. 이 수전은 다음에 제가 어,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 수전 제가 지금 구상 중, 중에 있거든요, 이거요. 거의 다 만드는 가는데 이것도 쓸만합니다. 지금 돈도 얼마 안 들어갔어요. 이것도 다음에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